예, 지금 새벽 5시 5분입니다. 오늘은 좀 일찍 시작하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네, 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정말 주님 또 이렇게 말씀과 함께 하게 해주신 주님 얼마나 감사하는지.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정말 성령님 인도로 이 하루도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정말 주님 원한 건 무엇인지 오늘 이 하루도 정말 집중하는 하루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부터 7절 말씀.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을 복종하십시오. 무슨 권세든 하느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고 이미 있는 권세는 다 하느님께서 세운 것입니다. 따라서 권세에 대항하는 사람은 하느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니 거역하는 사람들은 심판을 자초할 것입니다. 통치자에 대해서는 선한 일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고 악한 일 때문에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권세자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까? 선을 행하십시오. 그러면 그에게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그는 여러분에게 선을 이루기 위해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악을 행한다면 두려워하십시오. 그는 공연히 칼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느님의 일꾼으로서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하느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복종해야 할 필요가 있으니 진노 때문만이 아니라 양심을 위해서도 복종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세를 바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일꾼들로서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에게 의무를 다하십시오. 조세를 바쳐야 할 사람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쳐야 할 사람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해야 할 사람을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사람은 존경하십시오. 아멘. 오늘 1절 말씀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을 복종하십시오. 무슨 권세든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고 이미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세운 것입니다. 제 그림을 이게 그렸어요. 잠깐만. 이게 왜 자꾸 목사님 없어지지? 잠깐만. 어, 그림을 이렇게 일단 사랑을 하나 이렇게 먼저 그렸어요. 어, 왜냐면 왜 이렇게 가냐면 하나님 그 사랑이 정말 우리끼리 흘러오고 하나님 그 큰 사랑을 알면 이 모든 권세, 오늘 이 보는 모든 권세에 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 땅에서도 우리가 이 아버지 이 사랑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데서 이렇게 사랑으로 다가가면 매일매일 순간마다 아버지께 이 예배하는 보이지 않는 데서 이렇게 예배하는 거죠. 이 마음이. 그래서 이렇게 한 영혼 한 사람 이렇게 대할 때 이 땅에 <clears throat> 어디 삶의 현장 뭐 이렇게 직장이다 좋고 가족이다 좋고 어디 있든 다 정말 그 이 사랑을 알면 누구 보이지 않은 곳에 오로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열매를 놓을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항상 오늘 얘기도 보면 이 땅의 법도 목사님 항상 우리한테 그런 말씀 하잖아요. 이 땅 법도 못 지키면서 무슨 하늘나라 하나님 뭐 법을 지키나. 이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 말이 생각나네요. 그래서 오늘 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본문까지 이렇게 보면 본문 내가 아까 그런 거 봤으면 오늘 말씀은 이거고 아이고 본문 이상하게 춤이 왜 여기 이렇게 되지? 이거 하면 목사님 없어지고 가면서요. 그래서 항상 이 권세에 어떤 권세에 대해서라도 뒤에 그 권세보다 정말 뒤에 하나님을 보는 자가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 다스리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이 우리한테 오늘 이 메시지 주는 것은 어떤 환경에서 다 사랑으로 다가가라고 <laughs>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뒤엎었잖아요.
네네.
세상을 뒤엎었는데 우리 하나님 말씀에 먼저 다스림을 받았어. 근데 하나님 말씀에 다스림을 받는 거는 뭐 다른 게 아니에요. 그 권세자들의, 예? 그 망치에 못 박히는 거야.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예, <clears throat>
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예,
다 풀린다. 다 풀려. 다 풀려.
예, 전부 다야, 전부 다. 하나님은 그냥 원수까지도 사랑하셨음.
음.
하나님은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다 살려. 근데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사람의 종이 되는 거예요, 종. 예? 내가 가르칠 수도 있는데, 가르칠 수도 있는데 배우고 더 이렇게 낮아지고.
그럼 다 풀려.
그럼 저 사람 왜 저래? 왜? 내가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해. 그 사랑하는 거 보여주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음,
그냥 때리면 때리고 맞으면 맞아 침 뱉으면 다 그래도 하나님 사랑해.
음, 음,
그때 그 사람들이 진심이 통하는 거야, 진심이.
음, 맞아. 음.
예, 그게 빛이야, 빛. 예? 소금이고.
그게 쉽지 않은데.
하나님은 예? 하나님의 백성 아니라 예? 이 세상 모든 사람도 하나님 빛을 똑같이 내리시고 예? 비를 똑같이 내 빛을 똑같이 비추시잖아. 우리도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사랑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면 야,
그렇지. 음, 맞아. 우리는 때로는 그래서,
그렇게 할 때에 예?
음,
야, 정말 하나님은 있는갑다.
그렇지.
예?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대신 보여줘야지.
아, 맞네.
하나님은 어떻게 사랑했어? 그들이 못 박을 때 못 박히면서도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음, 음,
저들 용서. 예, 그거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신 거예요. 뭐 병 낫게 해주세요.
음.
뭐 부자 되게 그런 게 아니에요. 오늘도 주님이 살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땅에 모든 것을 정말 악인이나 정말 선이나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고 오늘 저에게도 정말 이런 믿음을 주실 줄 믿고 오늘 이 하루도 오로지 정말 주님 그 보이지 않는 어떤 장소에서도 주님 예배자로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님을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